어, 각 딜러들마다 주종목이 항상 있습니다. 저는 이 차를 저한테 사시는 분은 절대 비싸게 구매 안 시킬 자신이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이거 사 년 넘게 탔잖아요. 에스엠식스 차량입니다. 옵션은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요. 가격은 육백사십만 원이에요. 깡통 금액입니다. 깡통 금액. 근데 제가 에스엠식스를 얼마나 잘 아는지 뽐도 낼 겸 이 옵션에 절대 가져갈 수 없는 가격이에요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. 에스엠식스를 가지고 나왔는데요. 등급이 에이, 이 등급입니다. 중간 등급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에스엠식스는 추가 옵션이 정말 중요한 차량입니다. 가장 많이들 좋아하는, 뭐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사실은 호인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입니다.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. 안에 한번 제가 타서 간략하게, 요거는 중요한 부분이니까 앞쪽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에스엠식스는 등급이 보이는 옵션이 몇 가지가 있어요. 요것도 있겠지만 일단 여기에 시트에 나파 퀄팅이 들어가 있죠. 나파 가죽 퀄팅이 높은 등급, 엘이 등급에서부터 선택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 높은 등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, 요 전자 계기판 추가로 S링크 원, 이건 원이거든요. S링크 원. 이 S링크가 선택이 안 되어 있는 에스엠식스는 단언컨대 제가 사 년을 넘게 탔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구매하지 마세요. 요게 추가 옵션이 빠지게 되면 말도 안 되는 것들 들어가는데 요 추가 옵션이 꼭 선택되어 있는 거 사용하셔야 된다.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고요. 근데 얘는 에스엠식스에서 참 중요한 게 뭐가, 뭐가 하나 있냐면요, 통풍 시트예요. 통풍,
L이면 통풍 시트 안 들어가잖아요.
통풍 시트, 그러니까 들어가니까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매물은 네, 들어가니까 통풍 시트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기준.
추가 옵션이야?
그럼 지금 뭐예요? 다른 등급에서 못 가져가는 게 뭐가 있냐고요? 나파 가죽 퀄팅 시트, S링크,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, 통풍 시트까지. 그래서 이거 선택하셔야 되는 겁니다. 에스엠식스는 단언컨대 뭐 저희 단지에서는 한 세 손가락 안에 들지 않을까? 가격 비교하는 걸로는. 왜냐면요, 제가 제 차를 팔려고 에스엠식스 시세만요 일 년을 넘게 매일매일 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육백사십만 원에 나오는 건 말이 안 되는 차량이다. 현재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약 십사만 킬로 가량을 달렸습니다. 이제 사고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. 내부에 패널 사고는 없습니다. 리어 휀다 교환과 도어 교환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리어 휀다 교환 이력 때문에 이렇게까지 쌀 수는 없습니다. 이 추가 옵션 다 감안하고 이 차량의 상태를 감안했을 땐 절대 육백사십만 원에는 불가능한 옵션이에요. 앞쪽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
앞쪽 라인, 저는 이 에스엠식스를 왜 탔냐면요, 첫 번째 이유는 박상일 팀장님의 이 나불거림, 옆에서 에스엠식스를 사라고 저를 한 반년을 넘게 꼬셨어요. 야 창현아, 지금은 이거 사야 된다, 지금은 이거밖에 없어. 그 나불거림 플러스 디자인입니다. 이천십육 년형 뭐 있죠? 엘에프 소나타 보시는 분들 감히 지금은 현대기아차 디자인 진짜 잘 뽑아요. 인정합니다. 쌍용, 르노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. 근데 이 당시에는요, 이 디자인 절대 못 가져갔어요. 전 이 디자인에 반해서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앞쪽 전체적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의 돌팀 현상들은 보여지는데 요쪽 요것만 보여주시면 되겠다. 요거 돌팀 때문에 스크래치 좀 있네요. 요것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요런 짜잘한 스크래치들이 조금 보여져요. 요런 것만 봐주시면 되고요. 근데 요거 가지고 저희가 도색하고 판작업하기에는 비용이 아깝다. 근데 혹시나 저런 것도 싫으셔서 해달라고 하시면 도와드릴게요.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거의 한 칠십 퍼센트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. 휠 컨디션 깔끔하죠. 에스엠식스 요 휠이 되게 스크래치가 잘 보이는 휠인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상태가 좋은 거예요. 사이드 미러, 사이드 리피트 깔끔하고요. 전체적인 라인, 네, 커다랗게 보여지는 그런 부분은 없고요. 여기 문콕 때문에 이쪽 살짝 까져 있어요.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나머지는 뭐 제가 못 봤을 수 있는 문콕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뒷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동일하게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으니까 휠 컨디션 여기도 깔끔하죠. 정말 잔 스크래치가 끝쪽에 보여지긴 하지만 제가 이 휠을 워낙에 잘 알다 보니까 깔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뒤쪽 라인마저도 에스엠식스 디자인은 깔 곳이 없습니다. 네, 디자인은 정말 요 연식 때 중형 세단 중에 전 단언컨대 이게 일 등이라고 말씀드려요. 항상. 트렁크 공간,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이 공간뿐만이 아니라 아래쪽에 이렇게 추가적인 수납 공간까지 있어요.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 트렁크 공간은 너무 깨끗해서 사실 드릴 말씀이 없네요. 네, 깔끔하게 빠져 있다. 후방 카메라, 후방 감지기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운전석 쪽 라인도, 네, 운전석은 더욱이 휠 컨디션이 좋네요. 제가 팔았던 제 차보다도 좋습니다. 운전석 라인, 네, 검정색이라서 진짜 여기 작은 문콕이 있는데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어요. 부펜 처리도 되어 있고, 네, 어, 제가 최저가 라인 가져갈 때 만약에 차 상태도 똑같고 옵션도 다 똑같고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다, 이럴 때 뭐 보라고 말씀드리죠? 이런 타이어 같은 소모품들. 최저가 라인에서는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데 타이어 손대실 필요 없고요. 스마트키도 두 개 다 있습니다. 이 열 한번 보여드리면요. 자, 이 열 공간. 옵션 안 빠지는 게 일단 시트 컨디션은 깔끔해서 이렇게만 하고 넘어갈게요. 이 열에도 좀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것만 봐주시면 됩니다. 현대기아차에서 중형 세단 가져가면서 이 가격은 사실 불가능하잖아요. 현대, 현대기아차로 예를 들어보자고요. 육백사십만 원이면요, 이천십이 년식 케이 파이브나 소나타, 누 엔진 들어간 것만 깡통으로 보시면 육백사십이에요. 근데 얘는 이천십육 년식에 비교할 수 없는 옵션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. 들어가 보시죠. 자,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 탑승하고 있고요. 소모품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. 스마트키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매물이다. 특히나 르노는 스마트키 굉장히 비쌉니다. 이십만 원 그냥 하는 그런 스마트키가 두 개 다 들어가 있다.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네, 시동 일발로 깔끔하게 걸, 걸리면서요. 에스엠식스는 사실 요 대부분 다 이 전자계기판이 들어가서 어 크게 뭐 옵션만 들어 어느 정도 들어가면 대부분 다 전자계기판이 들어가서 크게 신경을 안 쓰실 분들이 많으실 수가 있는데요. 여러분 이 가격대에 전자계기판 가져갈 수 있는 중형 세단 뭐 있나요? <laughs> 없어요. 에스엠식스가 그만큼 이 지금 중형 세단 중고차 시장에서는 꿀매물이고요. 얘는 특히나 지금 가격대가 말도 안 됩니다. 거기다가 현대기아차에서 오토 와이퍼 이 가격에 못 가져가죠. 얘는 오토 라이트 기본, 오토 와이퍼도 당연하게 가져갈 수 있는 차입니다. 스티어링 휠 컨디션도 깔끔합니다. 어, 간만에 타니까 또 어떻게 기-, 기분이 좋네요. 제가 탔던 차라 그런지. Speed limit, cruise control 기능 물론 들어가 있고요. 이 S링크가 참 좋은 게 업데이트하는, 따, 이제 따, 따로 사설로 업데이트하는 방법이 있는데 십육 년식도 업데이트하면 안드로이드 오토, 애플 카플레이 가능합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구매, 아, 다 물어보지 마시고요. <laughs> 구매하시는 분 저한테 물어보세요. 알려드릴게요. 자, 위쪽에 썬루프. 이 참 좋은 게 이게 지금 문제 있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단계별로 닫을 수가 있어요. 좋죠? 네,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작동 상태 깔끔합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. 저는 엘피지를 탔어서 이게 참 아쉬운 게 엘피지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최고 등급에도 안 들어가거든요. 얘는 엘이 등급인데도 하이패스 룸미러. 요거 블랙박스도 작동 잘하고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. 요 S링크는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. 렌트카 회사에서 막 굴리던 차들은요, 이 S링크가 안 들어가요. 애초에 S링크 자체가 비싼 추가 옵션이에요. 이게 빠지면은 그냥 막 아무 내비게이션이나 똑같은 자리에 매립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들어가는데, 그럴 거면 에스엠식스는 타면 안 됩니다. 예, 에스엠식스에도 누릴 수 있는 거를 다 누리려면 최소한 이 S링크가 들어가야 돼요. 뭐 간단하게는 이런 ambient light들 한번 조절해 볼까요? 이 S링크 같은 경우에는 봐봐요. 요런 것들 바뀌는 거, ambient line 바뀌는 거, 이 제가 지금 요 모드 조절인데 드라이빙 모드도 다섯 가지 모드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다 기본 설정, 스포츠는 빨간색, 컴포트는 보라색, 뭐 뉴트럴은 뭐 이렇게, 어, 컴-, 컴포트가 원래 파란색인데 이거 전차주분이 좀 만져 놓으셨나 보네요. 에코 모드는 초록색, 뭐 요렇게 되는데, 요렇게 모드 변경도 다 가능할 뿐더러 기본적으로 이 인터페이스가 연동이 되려면 S링크가 추가 옵션으로 꼭 들어가야 되거든요. 얘는 다 되어 있다. 내비게이션도 누르면 티맵 링크, 와이파이 기기 등록해가지고 내비게이션도 전부 다 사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차니까 S링크 없는 차는 근데 절대 사지 마세요.
자, 이 S링크 원이 있고 투가 있는데 전 커다란 투를 썼거든요. 투가 더 비싼 거니까 좋긴 한데 이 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유가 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이 공조기입니다. 네, 지금 이쪽에 다 터치 패널인데 투는 공조기 만지기가 참 불편해요. 그래서 이 S링크 원을 사용하셔서 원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이 공조기 사용이 편하기 때문에 좋아들 하시거든요. 예, 요렇게 공조기 사용이 가능하다고 봐주시면 되고, S링크 다음에 꼽으라면 요걸 것 같아요. 통풍 시트. 요거 안 들어가는 에스엠식스가 널리고 널려 있습니다. 이 가격대에 가져갈 수 없는 옵션이에요, 사실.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이라고 봐주시면 되고, 전자 파킹 브레이크에 speed limit, cruise control 기능 요렇게. 요것도 또 비교해보자고요. 저희는 그랜저 에이치지 영상 찍을 때 에, 그랜저예요. 그랜저급. 그랜저급 차량을 찍을 때 전자 파킹만 들어가 있으면 와, 이거 너무 싸게 잘 나왔네요 라고 늘 말씀드리잖아요. 르노로 오게 되면 뭐 아니면 쌍용으로 가게 되면 요런 것들이 참 쉽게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이게 현대기아차의 옵션 장난질이라고 생각해요. 다른 브랜드는 이렇게 쉽게 넣어주는데 걔는 왜 이렇게 안 넣어주냐고요. 이것까지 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육백사십만 원이고요. 내부에 탔을 때 검정색 시트지만 이 퀄팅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. 퀄팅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이 헤드레스트도 이름이 있어요. 항공기 헤드레스트라고. 굉장히 편한 게 뭐냐면 이렇게 밀잖아요. 이렇게 고정이 돼요. 그래서 목이 자동으로 받쳐지는 거죠. 요분은 이런 것까지 추가로 사용하셨는데 이 항공기 헤드레스트도 에스엠식스를 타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따로 사다가 박을 만큼 굉장히 좋은 추가 옵션입니다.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. 오늘 저는 굉장히 소개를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당연합니다. <laughs> 제가 이거를 사 년 넘게 탔는데 이거 소개 못하면 중고차 딜러 접어야겠죠. 옵션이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이력도 리어 휀다 교환 이력 정도로 육백사십만 원이라는 금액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어디든 비교해 보셔도 좋고 요 매물 영상 올라가는 순간 꽉 잡으시길 추천드립니다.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매할 수 있는지 정리 끝났고요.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